And I will always love you, you
네, 레이첼 마론으로 이번에도 함께하게 된 손승연이라고 합니다. 휘트니 휴스턴은 노래를 시작하게 해준 사람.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다시 한번 보디가드를 하게 돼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옛날 추억들을 회상하고 싶으신 분들께 굉장히 추천을 많이 드리고요. 겨울에 굉장히 아주 아주 정말 딱 어울리는 뮤지컬입니다. 사랑하는 분들과 꼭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휘트니 휴스턴이라는 그 가수를 굉장히 좋아하고 또 휘트니 휴스턴 때문에 이렇게 음악을 시작하게 된 저로서는 이 작품을 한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레이첼 마론이라는 캐릭터로 거의 한 석 달 가까이 살아간다는 게 정말 영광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